안녕하세요 여러분, 릴카입니다. 브이로그 진짜 오랜만이죠. 네, 이번에 금성오락실 시즌 쓰리에 다녀왔는데요. 일단 외관부터 완전 레트로풍 옛날 오락실 느낌? 일단 들어갔는데요. 바로 오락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옛날 오락실처럼. 근데 아시겠지만 제가 게임을 좀 마-, 못하는 편이라서 자신은 없었지만 되게 즐겁게 구경을 했고요. 엘지 올레드 티비 사십이 형부터 팔십삼 형까지 각 사이즈별로 다 전시가 돼 있었고 백라이트가 없이 스스로 빛을 내는 자발광 소재라고 해요. 그래서 블랙도 정확하게 표현이 되고 무한대 명암비를 제공한다고 하네요. 화질 진짜 좋았어요. 이 게임 <laughs> 할 때 화질이 진짜 좋더라고요. 이제 다크룸 모드 지원을 해서 어두운 방에서 장시간 원래 모니터 보면 눈 아프잖아요. 그게 좀 피로가 덜해진다고 하네요. 제 눈에 가장 띄었던 건 바로 이 레이싱. 이거 사실 제가 면허가 없는데 해보고 싶다고 해서 바로 체험을 해봤고요. 친절하게 안내를 다 해주셔서 편하게 시도를 하였으나 네, 뭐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 굉장히 많은 눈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어, 대단하게 가드레일 받고 네, 뭐 실제였으면 차도 아, 반파됐겠네요. 왠지 면허가 있으신 분이 하면 이것보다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희 담당자님께 부탁을 드렸어요. 운전을 육 년인가 칠 년 하셨다고 하셔서 부탁하였으나 음, 게임과 실제 운전은 다른 걸로 네, 저랑 똑같은 길을 제 담당자님답게 똑같이 박으셨네요. 그 다음에 제가 방송에서 처음으로 공개하는 리듬 게임하는 모습이에요. 제가 옛날부터 얘기했죠. 저 박치라고. 태어나서 오락실에서도 한 번도 도전하지 않았던 그 리듬 게임을 해보는데 역시나 어 근데 이게 변명을 좀 하자면 소리가 잘 안 들려서 보면서 하려고 하는데 그쵸. 처음에 그래도 마-, 몇 개 맞췄었네요. 아, 너무 민망하고 부끄러워서. 이것도 역시 담당자님 찬스를 일반인의 박자감은 저보다 훨씬 좋지 않을까 해서 기대하였으나 저기 잘 맞추는 건 담당자님이 아니세요. 직원분이세요. 가장 실력자는 안내해주시던 직원분인 걸로 네, 결론이 났어요. 전 다시는 리듬 게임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바로 카페도 있었는데요. 이마트 이십사 금성점입니다.
어, 간단한 편의점 음료수랑 음식, 그리고 게임도 있었어요. 미니게임도 있었고 이런 식으로 미니게임이 가능해요. 그래서 옛날에 타이쿤 종류 게임 생각나더라고요. 이마트 이십사 금성점에서 저희는 금성커피랑 우주커피인가? 어, 이렇게 커피 두 개를 해먹었습니다. 컵케이크도 엄청 예뻤어요. 우주 컵케이크랑 금성 컵케이크. 제가 여기서 어 근데 왜 금성이지? 우주 컨셉이라 금성인가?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담당자님이 아, 엘지 전자가 원래 그 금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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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 이랬죠. 네, 이렇게 우주 커피를 딱 받아와가지고 요 공간에서 마셨고요. 손이 하나여가지고 조금 힘들게 커피를 마신 모습. 엄청 달달했어요. 달달한 커피였습니다. 그리고 포토존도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사진 찍을 수 있고 거울도 있고, 저는 네온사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레트로풍 디자인에 네온사인까지 진짜 이쁘게 잘 해놨더라고요. 자, 이 층으로 쫙 올라왔는데 여기는 오락실보다는 이제 피씨방 느낌이 물씬 났죠. 여기가 내 존이지. 음. 여기 일단 배틀그라운드 진짜 반가운, 이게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 이게 bendable gaming 티비인데 평면뿐만 아니라 곡률 모드는 이십 단계로 이제 섬세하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원하는 만큼 조절이 가능해서 너무 좋고 신기한 거 있죠. 그리고 특히 레이싱 게임 할 때 이제 시야를 감싸줘서 더 실감 날 것 같아요. 곡률 조정되는 게 신기해서 게임할 때마다 다 적용해봤어요. 아, 이거 배그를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제 키를 많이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빌드업을 엄청 해가지고 겨우 적 만났는데 에임이 막 하늘로 서-, 승천해가지고 아, 반동잡기 연습해야 되는데 이때 사실 저를 보고 있는 눈이 한 다섯 명, 여섯 명 됐거든요. 아, 그런데 이렇게 날아가 버렸습니다. 직원분이 도와주셔서 게임 맞춤 설정을 했는데 이렇게 게이밍 보드에서 한눈에 볼 수 있고 화면 크기도 세 가지로 조절할 수 있어요. 거기다가 에프피에스, standard, 알피지 모드 등 게임 장르에 맞춰서 화면 설정이 가능하네요. 로아하기 진짜 좋은 gaming 티비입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자 모드로 원하는 그런 커스텀도 가능하고요. 딱 게임하기 정말 좋은 엘지 올레드 플렉스. 그리고 이제 후면 flex lighting이 있어서 게임하는 거에 맞춰가지고 더 느낌도 살고 게이밍 환경에는 저도 관심이 꽤나 있는 편이어가지고 굉장히 좋았어요. 이렇게 높낮이도 조절하고 이렇게 특정 게임 기기들을 연결해가지고 콘솔 하기 좋죠. 저도 지금 제 방에 있는 엘지 티비에다가 게임기를 이용해서 쓰고 있는데 동물의 포레스트 하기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환승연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제가 보진 않는데 그 짧게 짤 같은 걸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대충 출연, 아, 근데 네, 제가 몸개그를 조금 음. 아, 너무 편해서 제가 이거 여기서 제일 좋아했던 공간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콘솔 게임 이 자세로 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자, 보세요. 뒤에 베개도 하고 완전 여기 진짜 오래 있고 싶었어요. 애니멀 포레스트 하면 얼마나 좋았을까. 커플존이었거든요. 얘가 하필 왜 커플존이죠? 기분 나쁘게 이름이. 하여튼 이제 엘지 올레드 플렉스의 돌비 비전, 돌비 애트모스가 적용돼서요. 감상하는 컨텐츠에 최적화된 화질과 사운드로 볼 수가 있었어요. 엘지 올레드 플렉스는 스탠드 우측 하단에 있는 스위칭 허브에서 버튼만 누르면 티비를 피씨로 변경해 활용할 수 있어요. 음, 오락실 다녀온 기분이었어요.